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주자동차대학 디지털 튜닝 전공 이재욱 교수입니다. 우리나라의 자동차 산업은 세계에서 5번째 규모의 생산국이지만 자동차 선진국인 미국, 독일, 일본 등과 비교하면 자동차 튜닝 시장은 매우 작은 수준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만큼 미래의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자동차에서 튜닝이란 양산된 자동차의 제원보다 성능을 좋게 하거나 소유자의 취향과 개성을 살려 차량을 꾸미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조사에서 섀시를 구입하여 특수한 목적의 차량으로 제작하는 것까지도 튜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19년 8월 국토교통부에서는 튜닝산업 활성화 방안으로 승용, 화물, 특수차를 캠핑카로 튜닝을 할 수 있으며 화물차와 특수차 간 차종 변경의 개조 허용과 사전 승인을 면제하는 튜닝 품목을 확대하고 튜닝 인증 부품 대상도 늘리며 소량 생산 자동차에 대한 각종 규제도 완화되므로 튜닝 관련 산업의 발전과 동시에 전문 인력의 양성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 대학의 자동차 디지털 튜닝 전공에서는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기계, 전기, 전자의 요소 기술과 자동차 기술을 배우고 응용할 수 있는 융합형 전문기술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입학하게 되면 1학년 1학기에는 도면해독과 자동차 엔진, 섀시, 전기장치의 구조와 원리를 배우게 되고, 2학기에는 2D 캐드와 전기전자 엔진과 섀시, 차체 수리와 특수 용접을 배우게 됩니다. 2학년이 되면 상용 특장 튜닝 트랙과 퍼포먼스 튜닝 트랙으로 나뉘어 산업 현장에서 요구되는 직무에 따라 3D 캐드와 상용차 정비, 오디오 튜닝, 차체 도장, 드레스업 튜닝 등을 배우게 됩니다. 네, 기본 인성 함양, 교육을 통한 예의 바른 예비 사회인 양성을 목표로 하며 미래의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창의성을 갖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네, 졸업 후 특장차 제작업체와 튜닝 부품 제조업체, 자동차 튜닝업체, 수입자동차 서비스 업체 등에서 취업할 수 있으며 자동차 내외장 관리, 자동차 튜닝숍, 자동차 body kit 제조업체 등에 창업을 할 수 있습니다.
금년도 졸업생 중 보령시 청년창업 지원 사업과 대학의 도움을 받아 두 팀이 교내 창업을 하였으며 수익 창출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튜닝은 적용 기술이 광범위하여 각 분야의 전문가를 초빙하여 특강을 함으로써 학생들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